음, 아, <laughs> 어, 이거 안 택하면 안 되는 거죠.
건전하게 여행할 수도 있잖아요.
아, 제가 이상한 생각을 했네. 아! <laughs> 안녕하세요. 놀새나라입니다. 놀새님들 안녕. 네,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, 여러분이 많이 원하시긴 했어요. 근데 저도 하고 싶었어요. 밸런스 게임 준비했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와, 어떻게 해. <laughs> 난관인데?
저 쉬운 거부터 할게요.
네, 마음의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박보검 대 서강준.
아, 일 초의 망설임도 없습니다. 서강준이요. 왜냐면요, 제가 옛날에 한국 와서 사귀었던 남자 중에 서강준 닮은 사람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서강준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, 조회수를 택하겠습니다.
조회수 대 구독자.
왜냐면 구독자보다 조회수가 돈이 되거든요. 사람은 현실적으로 살아야 돼요. 아니, 어차피 조회수 안에 우리 구독자님들이, 조회수는 우리 구독자에 의해서 나오는 거니까. 아닙니까, 여러분?
자막 게시판.
<laughs>
남자를 볼 때 가슴, 허벅지.
엄마의 잠시만요. 아, 이거 쉬운 게 아닌데? 어, 저는 가슴으로 하겠습니다.
이유.
아, 이유를 말해야 되는군요. 아니, 저 허벅지 막 뚱뚱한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. 그 허벅지 막 이렇게 그 보디빌더라고 해야 되나? 보디빌더 이렇게 됐을 때 막 여기 다리 허벅지 막 핏줄이 보이고 막 이러잖아요. 막 이런, 이런 사람들, 어. 남자를 볼 때 저는 좀 마른 사람을 보죠. 어, 체형을 많이 보죠. 어떻게 보면 비율이라고 해야 되나요? 키가 큰데 막 이렇게 뚱뚱하거나, 키가 작은데 뚱뚱하거나, 키가 큰데 막 요렇거나 이런 거 안 좋아합니다. <laughs> 네? 딸이다.
그러니까 딸을 낳는데 딸이 나라 씨 같은 사람인 거예요.
네. 아! 오! 네네네.
아니면은 엄마가 이제 나라 씨 같은 사람.
오.
성격이.
어. 저는 엄마가 나 같은 사람이면 좋겠어요. 왜냐면 딸이 나 같은 사람이면 돈을 많이 쓸 것 같아요. 용돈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 치레 이런 거 되게 좋아요. 그리고 감정 기복이 심해요. 이런 걸 안 닮으면 좋겠어요. 차라리 엄마가 나 같은 사람이면 어차피 엄마가 나랑 똑같으니까 좋은 물건 사면 나 같이 쓸 수 있잖아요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<laughs>
모든 딸들이 다 이거 선택해요.
아, 진짜로요? 그래.
딸이 자기면 싫대요.
어, 맞아. 왜냐면 나를 알기 때문에. 맞아. 엄마가 그냥 나 같은 사람이어야 되지. 그럼요.
일억 원의 카톡 공개, 내용 공개?
어, 나 이러, 이거 할래. <laughs> 어, 나 일억 공개, 일억에 카톡 공개 어때요?
절대 안 함.
지금 할 수 있는데, 나. 지금 할 수 있는데, 지금 할 수 있는데, 혹시 지금 뭐 돈 주면 안 돼요? 아니, 나 지금 카톡 이렇게 다 볼 수 있, 다 보여줄 수 있어, 진짜로. 아, 진짜. 아, 일억에 카톡 공개하고 싶다. 연락하는 사람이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바로 카톡 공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, 아, 천만 원에 카톡 공개도 할 수 있겠는데? 없나요, 누가? <laughs> 어, 야, 나 일주일 머리 안 감아봤어요. 나 일주일 머리 안 감기. <laughs> 아니, 일주일 손 안 닦기는 좀 무리예요. 왜냐면 제가 그 좀 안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손을 입에 묻는 병이 있어요. 원래 어릴 때는 손톱을 물어 뜯었어요. 그래서 손톱이 다 이렇게 파이고 이랬는데 라미네이트를 한 뒤로 그리고 또 교정기를 하니까 이게 치아에 힘이 없어가지고 손톱을 못 뜯어요. 그래서 이게 참 그런데 일주일 머리 안 감기는 제가 이제 막 탈북하기 전에 해봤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태국에 있을 때도 머리 안 감아봤어요. 한 십 일 정도. 여러분, 북한에서는 오 일에 한 번 머리 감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샤워를 하고요. 적응하셔야 돼요. 우리 물을 아껴야 돼요. 그럼요. 이거 우리 건강에 다 좋은 거예요. <laughs> 아, 십 미터 진해. 사 층 높이 바퀴벌레. 어, 나 그럼 진해 할래. 왜냐면 바퀴벌레는 잡혀 죽을 확률이 높잖아요. 사람들이 보면 이 스프레이를 다 뿌려버리잖아요.
사 층 높이인데.
사 층, 아, 사 층. 아, 사람들이 기겁하는 거 아니야? 아, 그래도 나 바퀴벌레는 안 할래. 나 바퀴벌레 싫어요, 여러분. 내가 자취를 했는데 자취한 집에 바퀴벌레가 가끔 있어요. 층이 낮아가지고. 무서워요. 그냥 십 미터 진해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신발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좋은 신발이 많거든요. 그러면 십 미터 진해가 되면 좋은 신발 발에다 많이 끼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좋아요.
깡 뭔지 아세요?
깡 그 비 그거 아니에요?
네. <laughs> 어머니 앞에서
어, 저희 엄마가 twerking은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이거 엉덩이 흔들어야 되잖아요. 어, 이거는 야는 너는 야 무슨 어디 뭐 아가씨 방 다니니 막 이럴 것 같아요. 진짜로 저희 엄마가 진짜 이거 추면 차라리 깡추기가 나을 것 같아요. 우리 엄마가 너무 이게 딱 그 메인 사람, 한복을 입었다면 한복 요 정도라면 이렇게 동여매는 사람. <laughs>
나라씨 이런 twerking 같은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솔직히 아직까지도 조금 막 이래요. 이게 막 twerking 같은 게 이제 유튜버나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들이 정말 많이 하잖아요. 많이 하는데 이걸 보면 좀 같은 여자로서도 아, 저걸 아, 저, 저 왜, 왜 하지? 막 이렇게 있잖아요. 아, 남자들이 보면 얼마나 좋아하라고 막 저런 짓을 하냐 막 이런 조금 그런 게 있어요. 저는 저런 걸 좀 안 좋아해요.
깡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깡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일일, 일깡 막 요즘 이런 게 많이 나왔잖아요. 저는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, 북한에서 평생 스테이크 먹기, 한국에서 평생 강냉이 먹기. 그럼요, 저는 스테이크를 좋아합니다. 왜? 저는 북한에서 삶이 나쁘지 않았어요. 아시잖아요, 여러분. 왜냐면 제가 뭐 북한에서 막 힘들고 막 이래서 탈북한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자유를 찾아서 왔잖아요. 한국에서 평생 강냉이 먹기. 아, 여러분 강냉이 먹으면 화장실 많이 가요. 방귀도 많이 나오고요. 안 돼요. 여자로서 할 수 없는 일이에요. <laughs> 네? 김정은 닮은 남자와 나만의 살기. 현빈 남자 닮은 남자와 북한에서.
와, 당연히 저는 얼빠잖아요. 현빈 닮은 남자 북한에 살기. 어, 괜찮을 것 같아. 부-, 현빈이 없는 게 문제지. 김정은 닮은 남자, 아, 안 될 것 같아.
Nope.
어, 지금 현기증 나네요, 갑자기. 어, 물 한 번 좀 마셔야겠어요. 와, 말만 들어도 지금 현기증 나네요. 어, 안 돼, 안 돼, 이거. 현빈 닮은 남자 진짜 생애 한 번만, 하루만 사귀어보고 싶다. 같이 여행 간다면 김정은이랑 미국 여행, 트럼프랑 북한 여행. 와, 뭘 선택하라는 거예요, 이거. 선택할 수가 없는데? 아씨. 어, 뭘 해야 되지? 잠시만. 트럼프랑 북한 여행. 전 차라리 그래도 김정은이랑 미국 여행이 나을 것 같아. 어, 그나마. 아, 다 감당이 안 되네. 봐봐요. 트럼프가 감당이 안 되잖아요. 북한 여행이 다 감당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김정은이랑 미국 여행. 어차피 각방 쓰면 되니까. 아니, 아닙니까, 여러분? <laughs> 그리고 요즘 호텔은 북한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요즘 호텔은 잘 되어 있어서 한 호텔 안에 침대, 침실 두 개, 침대가 두 개 있어요. 그래서 한, 하나씩 쓰면 되는 거예요.
건전하게 여행할 수도 있잖아요.
아, 제가 이상한 생각을 했네. 아! <laughs> 네, 착각을 했네요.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지도 모르고. 와, 즉석에서 피디님이 십구 금을 해드린대요.
아, 아니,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대단한데. <laughs> 엉망이. 헐. 남자인 거죠?
아니요, 여, 나라 씨, 나라 씨가.
여자예요? 예, 나라씨가요? 아, 씨, 이거 어렵다. 저는, 어, 아씨. 가슴이 D컵인데 엉덩이가 실종. 이쪽을 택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이게 로망입니다. 왜냐면 엉덩이는 뻥 넣으면 돼요. 뭐 가슴도 뻥 넣으면 되지만 제가 이제 좀 간절하게 좀 힘들었던 게 이제 제가 웨딩 그 모델을 좀 가끔 해요. 하는데 웨딩 드레스를 입을 때 다 이쁜 거는 다 가운데가 패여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입혀주시는 이모님들이 그러는 거야. 어, 가슴이 없어서 이거 안 되는데? <laughs> 막 이, 이런 말을 계속해요. 그 이 말을 네 번을 들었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가슴이 D컵인데 엉덩이가 실종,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어차피 엉덩이는 다 뽕도 넣으면 되고 굳이 뭐 엉덩이에 뭐 휴대폰 넣으면 엉덩이 커 보이잖아요. 뭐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가슴이 D컵인데 엉덩이가 실종, 이걸 택하겠습니다.
그러면 외국 서양권 사람들은 엉덩이 골반이 큰 걸 더 선호하잖아요.
네네. 네네. 아, 진짜요?
그거는 어떤 것 같아요?
근데 그분들은 가슴도 있더라고요. 앞뒤가 다 같이 나오던데? 왜 한국인들은 왜 앞뒤, 앞이 나오면 뒤가 안 나오고 뒤가 나오면 왜 앞이 안 나와요?
<laughs> 마지막 거 할게요.
<laughs>
진짜 유명한 거거든요.
아, 정말요?
밸런스 게임의 대표 주자?
오. 와, 씨, 이거 내 봤어. 커뮤니티에서 봤어. 이거 어떻게 택해요? 와, 씨. 이거 밸런스 게임 하면 처음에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예. Oh my god, 진짜. 친구 팬티 속에 내 손. 친구 팬티 속에 내 손. 상상하게 되잖아요, 사실.
음, 아, <laughs> 어, 이거 안 택하면 안 되는 거죠?
네.
택한 사람들 있어요?
네.
마음을 가다듬습니다. 아, 잠시만. 친구 팬티 속에 대해서. 아, 왜 자꾸 상상을 해야만 그 정답을 알 수가 있지. 어, 그래도 그럼 전 제가 하는 걸 택하겠습니다. 네. 친구 팬티 속에 대해서. 음란마귀 아닙니다, 여러분. 저는 이걸 택하겠습니다. 아, 어렵다, 진짜.
이유 들어볼 수 있어요?
아, 이유요? 아! 여러분, 이유는요. 친구 팬티 속에 내 손. 그래도 남이 하는 것보다는 제가 그냥 네, 그게 정답입니다. 더 말 못하겠네요. 남자친구 안 생길까봐 더 말 못하겠습니다. 아! <laughs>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요, 이렇게 진짜 역대급으로 정말 창피하고 과간인 밸런스 게임을 정말 충격적이게 해봤는데요. 와, 진짜 이걸 뭐 택하라는 거에 뭐 어떤 걸 골라라는 거예요? 와, 정말 어렵네요. 제가 다른 분들 한 것도 봤는데 어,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저보다 더 음란마귀더라고요. 저도 오늘만큼 음란마귀가 조금은 되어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